화가 치밀어 오를 때 숨을 돌리는 법. 우리는 살아가며 수없이 화가 올라옵니다. 말 한마디, 표정 하나에도 마음이 흔들리고 내 생각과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불같이 타오르는 감정에 휩싸이곤 하지요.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성내는 마음은 불과 같다. 먼저 나를 태우고 그 뒤에 남을 태운다. 우리는 화가 상대를 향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가장 먼저 상처 입는 사람은 나입니다. 내 가슴이 달아오르고 내 호흡이 거칠어지고 내 하루가 무너집니다. 그래서 부처님은 화가 날 때 말보다 먼저 해야 할 것이 있다고 하셨습니다. 그것은 멈춤입니다. 멈추어 숨을 들이쉬고 가볍게 천천히 내쉬며 내 안의 불길이 조금 가라앉도록 기다리는 것. 멈춤은 패배가 아닙니다. 내 안에서 일어나는 전쟁을 지혜롭게 바라보는 용기입니다. 숨을 들이쉴 때 타오르는 불이 깜빡이고 숨을 내쉴 때 화는 조금씩 내려앉습니다. 그리고 마음을 묻습니다. 지금의 말이 내 인생을 망치게 할 것인가? 잠깐의 멈춤이 관계의 상처를 막고 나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. 오늘도 누군가의 말에 마음이 흔들릴 때 부디 한 걸음 물러서세요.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내 마음의 불길이 잦아드는 그 순간을 느껴보세요. 그때 비로소 나는 나를 잃지 않습니다.